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하는 영상은 일본 교토 시대를 연 간무천황이 백제왕 등은 나의 외척이다 라는 언급과 연관된 여러 내용을 알아보고 일본 역사에서 많은 활약상을 남긴 백제왕들에 대한 기록도 찾아보면서 고대 한국과 연관된 다양한 내용들을 알아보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칠백구십칠 년에 편찬된 일본의 역사서 속일본기 간무천황 칠백구십 년 이월 기사에 백제왕 등은 나의 외척이다. 그래서 발탁하여 자기를 더 수여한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의 기사에 백제왕 현경, 백제왕 인정, 백제왕 경인에게 자기를 수여하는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일본 천황과 백제왕은 외척이라고 천황이 직접 언급한 내용이 일본 역사서에 그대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간무천황은 누구이기에 백제왕이 외척이라고 한 것일까요? 그에 대한 좀 더 연관된 깊이 있는 내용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일본 천황 오십 대 간무는 일본에서 천년 이상 수도였던 교토로 칠백구십사 년 옮겨 헤이안 시대를 연 천황으로 현재 일본 천황의 중간 시조가 되는 천황입니다. 간무천황의 아버지는 고닝천황이고 고닝천황의 조부가 한반도 삼국 통일 시기에 멸망하는 백제에 대규모 구원군을 파견한 덴지천황입니다. 그러니까 간무천황은 육백칠십이 년 임신의 난으로 정권을 잡은 대무천황과 그 후손들의 시기를 약 백여 년간 지나고 대규모 백제 구원군을 보낸 덴지천황의 직계, 증손이 다시 천황이 되는 일본 천황 역사의 새로운 전기가 되는 인물입니다. 그런데 그의 어머니가 백제 무령왕의 후손이었다는 역사적인 기록이 남아있어서 한일 역사에서 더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와 연관해서 이천십구 년에 물러난 아키히토 천황이 제이 시기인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을 앞두고 한일 간의 깊은 관계를 강조하면서 나 자신으로서는 간무천황의 생모가 백제 무령왕의 자손이라고 속일본기에 기록되어 있어 한국과의 인연을 느끼고 있습니다. 라고 언급하면서 양국 국민을 더욱 놀라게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간무천황이 백제왕과 연관된 보다 깊이 있는 내용을 알아보기 위해 먼저 그의 어머니 가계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일본 역사서 속일본기에 간무천황의 어머니 야마토노 니카사에 대하여 다음과 같은 기록이 있습니다. 황태후 성은 야마토시이고 휘는 니카사이며 오토스쿠의 딸이다. 어머니는 오에노 아손노 마마이이다. 황태후의 선조는 백제 무령왕의 아들 순타태자로부터 나온다. 백제의 원래 시조인 도모왕은 하백의 딸에게서 태어났다. 그래서 황태후는 그 후예가 된다는 기록에서 백제 무령왕의 아들 순타태자의 후손이라는 기록을 남겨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앞의 속일본기 기사에서 간무천황이 백제왕 등은 나의 외척이다 라고 하면서 백제왕씨에게 위계를 올린 것과 같은 또 다른 기사를 보겠습니다. 속일본기 칠백팔십삼 년 시월 기사를 보면 간무천황은 지금의 오사카 히라카타시인 가다노에 있는 백제왕 신사를 방문하여 매사냥을 하면서 오 일간 머무르고 이곳에서 백제왕씨 여러 명에게 위계를 높여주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이 기록에서 간무천황으로부터 위계를 높여받은 백제왕씨 여섯 명은 백제왕 리선, 백제왕 무경, 백제왕 원덕, 백제왕 현경, 백제왕 명신, 백제왕 신덕으로 이름이 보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도 간무천황은 가다노에 있는 백제왕 신사를 방문하여 백제왕씨족들과 어울리고 그들의 위계를 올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간무천황 칠백팔십칠 년 시월에도 백제왕 현경, 원진, 선정, 충신, 명본과 연관된 기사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에 나오는 백제왕은 백제의 왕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의 오사카 히라카타시인 가타노의 백제왕 신사를 중심으로 주변에 거주하던 백제왕 씨족들입니다. 그러면 백제왕 씨들은 어떻게 일본 역사에 남아 있었고 이들의 행적은 어떤지 알아보겠습니다. 백제 멸망 시기인 육백육십 년에는 의자왕의 아들 풍장이 일본에 있었는데 백제 부흥운동이 일어나면서 풍장은 일본에서 백제로 돌아가 백제 부흥운동을 이끌다가 육백육십삼 년 일본에서 파견된 대규모 구원군과 백제 부흥군이 연합하여 나당연합군과 사이에 벌어진 백촌강, 백강전투에서 패하면서 고구려로 도망갔다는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자왕의 아들 선광은 풍장과 함께 일본에 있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조메이 천황 삼 년 육백삼십일 년에 의자왕 아들 풍장이 일본에 왔다는 기록이 있는데 그 당시에 동생 선광도 함께 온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 풍장은 백제 멸망 시기인 육백육십 년 이후에 백제로 돌아갔고 동생 선광은 지금의 오사카인 나니와에 정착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본서기에 나오는 의자왕의 아들 선광과 그와 연관된 좀 더 구체적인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서기 덴지천황 삼 년 육백육십사 년에 백제왕 선광왕과 여러 사람들을 나니와에 살게 하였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기록에서 백제왕, 선광왕이라고 선광 다음에 왕을 붙여서 선광왕이라고 기록한 것은 백제 멸망 직후라서 백제왕은 백제왕을 의미하고 백제의 왕, 선광왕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당시 일본에 있는 백제 주민들을 대표하는 칭호였던 것으로 의자왕의 아들로서 왕족을 의미하는 칭호였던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일본서기 대모천황 삼 년 육백칠십사 년에 백제왕 창성이 훙하였다. 즉 죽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창성은 선광의 아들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의 영상에서 언급한 백제의 고위 귀족으로 백제 멸망 때 일본에 넘어가 많은 활약을 한 사람들 중에 사택소명은 죽음을 졸로 기록하고 창성의 죽음은 훈으로 기록하고 있는 것으로 봐서 앞 영상에서 언급한 백제 귀족들과는 다르게 백제 왕족으로서 대우를 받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백제 멸망 후 일본에 있던 백제 왕족은 일본으로 넘어온 백제 귀족들이 여러 직위를 부여받는 것과는 달리 일본 조정의 직위 부여 없이 특별한 지위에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한반도에서 신라의 삼국 통일이 이루어지면서 백제왕 씨족으로서 일본의 새로운 체계로 편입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백제왕씨는 그 이후에 현재 오사카에서 교토로 가는 길목에 있는 히라카타시인 가타노군의 토지를 하사받아 세츠구, 구다라군, 백제군을 벗어나 히라카타시로 이주하여 시신을 모시는 백제왕 신사와 시사, 백제사를 건립하여 현재 그 유적을 남기고 있습니다. 간무천황이 백제왕 씨족의 본거지인 가타노에 가서 머무르면서 백제왕은 나의 외척이라고 하면서 백제왕 씨족 여러 명에게 승진 인사를 하는 것은 야마토 씨인 어머니가 백제 무령왕의 후예이고 백제왕씨는 의자왕의 아들을 그 선조로 하고 있어서 그 선조도 무령왕으로 연결되는 것으로 백제왕씨를 외척으로 대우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고대 한국과 일본에 연관된 놀랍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계속 올리겠습니다. 이 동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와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